완전 예쁘다. 열심히 하는 게 너무 웃겨.
여러분 눌렀어?
눌렀어.
여러분 여기 감성이 아주 대박이고 저기 빨리 아주 대표의 상징이래요.
금붕어 나라.
공중정원? 공중도시? 하여간 뭐해? 대표 상징 금붕어. 아 저기 감성이 자자한 이 감성을 봐주세요 여러분.
너 유튜브 해주면 안 돼? 너 유튜브 안 할 거야?
부끄러. 나 부끄러.
뭐야, 이렇게 잘하면서 뭘 부끄러워.
<laughs> 저 부끄럼 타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어, 이제 포카 깔까?
어.
먹으샷 다 찍었어?
어, 찍어.
찍어, 찍어. 연예인도 이렇게는 안 찍을 것 같아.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거 진짜 예쁘다.
그지?
응.
자, 포카 양 봐. 너보다 더 많이 갖고 다니는 것 같은데?
아니 그 언니 <laughs> 지성이 데이 버전 언제?
콜북에 넣은 거보다 많이 갖고 다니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지성이 데이 버전.
아, 그거 교환했어요.
아니 뜨셨다며요. <laughs> 욕심이 없다며요.
네? 아니, 그 양도 받진 않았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해찬이랑 교환했어요.
아 깠다는 거잖아 그럼. <laughs> 와 헬로 제노 역시 카페 땐 카페 제노 여러분 제노 하세요 제노. 제가 제노 <laughs> 제노 이번 티저
자꾸 쟤도 영업해.
이거 제 남편입니다.
제노. 아니 이만 나 더
이만큼만 할게.
이만큼만?
꺼내야 될 것 같아. <laughs> 이 언니 잠깐만 잠시만요 저.
My baby doll. 정말 잘.
그래.
<laughs> 진짜?
세 줄로 세 줄로 어, 세 줄로 붙여.
여러분. <laughs> 진짜 광기 쩐다.
얘들을 이렇게 좀 하자. 이렇게 좀 세우자.
아, 좋아. 약간.
아닌데요.
진정해, 진정해, 얘들아.
여기 올리자. 그냥 다 올릴게.
그래, 다 올려.
에
사진에 진심이야. 끝나지 않아.
헬로 여기다. 헬로 카페가 맞인가?
가자.
자, 자 친구 거를 먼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떨려. 나 당근칼 안 갖고 옴.
어 나도 차도 까지는 않을까? 어떡해? 왜 내가 떨려?
진정해, 진정해. 괜찮아. 왜 이렇게 어렵냐, 까기. 어, 이거 약간 질감이 다르다.
이거 어 이거 여기 있대.
어디? 아, 이 안에?
여기 안에 있다.
어, 나 지금 손이 너무 떨려.
잠깐만. 뭐야? 어떡해? 지성 미쳤다. 아니 그 진짜로. 근데 지성이 지성이 맞나 봐. 어제 내 친구가 그렇게 가봤는데.
어떡해? 야, 지프야, 내 친구.
<laughs> 뭐야?
미쳤다. 어떡해?
그다음에 재민이 거 까볼게. 응. 재민이 것도 친구 거야?
어, 손이 너무. 아.
아, 개 떨려.
잠시만. 아, 야, 손이 막 떨린다.
어, 어? 제노 아니야?
야, 뭐야?
뭐야? 커버에서 제가 제노 거 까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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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노 거 까봐 빨리 빨리.
야, 어떻게 이래?
아니 그니까 그럼 제노 거면 아 잠깐만 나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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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가 된다고 제노 확률이 매우 높아.
야, 잠깐만, 어, 야, 너무 떨려. 어, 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제발. 아니 나 어제 존나 소리 지르면 어떡하지 그 걱정하고 왔다고.
어, 씨. 어, 어. 야, 너무 떨려. 지금 심장이 너무 아파.
아 진짜 어떻게? 백삼십.
어떡해, 어떡해.
제발 제발. 아 잠깐만 잠깐만
제발, 제발.
잠깐만 제발.
철로, 철로, 철로. 예쁘다.
야 근데 이게 진짜 철라 이게 제일 예뻐. 제발. 그럼 나 바로 가서 마크 커버 산 산다.
엄마, 소만.
제발.
어딨어?
어? 어 뭐야?
아, 여기 안에 있다. 어떡해, 어떡해.
누구야? 아 잠깐. 지성? 누구야? 어?
철로.
어떡해? 아 나 진짜 개떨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laughs> 아 발발발 떨려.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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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무 좋아.
나 이게 참 처음 봐.
진짜?
나 웃기다.
제발.
가보자고.
난 좀 나 제노 진짜.
너 나오면 나도 당장 절대 갈길 거야. 런쥔이 커버에서. 나 한 장 깠는데 제노, 아 런쥔 커버에서 제노 나와서 지금 앞에 있는 젠프가 나 따라서 런쥔이 커버 샀거든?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이랬는데 이제 안 나오면 나만 그냥 금손 되는 거임.
가보자. 어 그냥 언니만 차라리 런쥔이랑 나랑 언니랑 바꾸게.
과연?
어떡해.
안에 있잖아. 오! 그냥 제노가 여기서 나오네.
뭐야? 야, 나도 나 야, 잠깐만, 이거 빨리 가.
어떡해. 뭐 너 까고 뭐 만날 건 만나고 재밌게 하자. 뭐야?
아 누군데?
그냥 싹 내 커넥션 가운데 가운데 그 종이 사이.
아, 아 아니 마크. 아 진짜 마크 여기?
진짜
어 아니 아니 이거 들고 있는 거야.
어떡해.
아, 근데 과연 과연
와, 진짜
나올 수
두구두구
안 나오면
있습니다.
두구두구.
진짜 나.
이제 안 나오면 연이는 그냥 연이 아닌 거야.
와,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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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제발. 제노야.
나올 것 같은데. 어, 왔다 왔다 왔다.
제노 제노네.
제노다 제노 아, 이게 다 나로부터
아, 드디어.
자 이건 아 이거 언니 들고
시작돼.
아, 감사합니다.
다녀야 되겠다. 드디어 과연 그녀는
믿어?
과연
마크야, 제노야, 나 너네 믿는다. 어떡해, 나 너무 떨려.
과연 과연 나올 수 있어.
어떡해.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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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먼저 볼까?
진짜, 어, 어떡해, 어떡해.
나 궁금해. 아니 그 그 렌티 먼저.
어딨어?
어, 어 있어 있어.
어, 렌티?
렌티 먼저 렌티 먼저 렌티 먼저 렌티 먼저.
어떻게 렌티지? 어! 어머, 어머, 예쁘다.
잘 나옴 잘 나옴. 어이씨.
우와.
존나 이번에 어?
어? 아, 이건 다구나.
어? 야! 나 런펑이 불러와라.
아싸.
언니한테 있어 있어.
아이고.
저 그래서 이것도 제 쎄한 데서 보고 왔어요.
그러니까.
맛 엄청 맛있다고 해서.
어우 진짜 고마워.
<laughs> 예쁘게 올릴게요. 저희도 예쁘게 올릴게요.
그렇게 교보를 가더라고요.
이게 몇 살이? 열네 살.
열다섯.
어, 열다섯.
열다섯.
나보다 여섯 살이야.
어, 다들 엄청 어려 보인다.
<laughs>
좋겠다. 너무 좋은 나이다.
저리 가.
다 깔게.
네.
아, 되게 제노가 필요해.
이게 떨려. 아, 쟤는 없어?
어. 제발. 어딨지? 어, 여기 있다.
하나, 둘. 어, 괜찮아.
해찬이, 해찬이. 아니다, 마크 아니다, 사인이.
<laughs> 어, 철로.
하나, 둘, 셋. 어, 어, 나 왜 이렇게 철모잡이지?
미친. 개 이뻐.
나 철로 엄청 많이 뽑았어, 이번에.
아, 그러게.
가보자고.
너 약간 곰돌잡이 아니야?
그니까. 어, 또 해찬이네, 그러고 보니까.
응.
담요 제노야.
아, 담요제노 이거야?
어?
담요제노가 이건가?
어.
<laughs> 찢어발기기.
아, 진짜 찢어 발기는 중. 어, 잠깐만. 지금 나 살짝 봤어.
예?
핑크색이었는데?
제노?
아, 아닌가? 잠깐만. 하나, 둘, 셋.
미쳤다.
이거, 이거, 이거.
어?
아, 왜? 하나, 둘, 셋.
나 봤어. 야, 대박.
어떡해? 아, 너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야, 존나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네? 야, 개부럽다. 개 이뻐.
나는 끝.
자, 저 까볼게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아, 나 디지팩도 일곱 개 까야 되는데? 존나 빨리 까줄게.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아, 이거 진짜 예쁘다.
그치? 하나, 둘, 셋. 어, 어. 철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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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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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너 이거 있어? 없어?
질투나, 질투나.
하나, 둘,
미친, 이뻐.
셋. 나 아까 이거 없는 거야.
진짜? 너무 예쁘다.
응, 야, 미쳤다.
너무 좋아. 어떡해. 너무 예쁘다.
야, 이거 앨범 커버 개 이쁘다. 어,
그니까.
어? 제노 아니야? 미친.
미친.
야, 씨, 미쳤다.
부러워. 질투나. <laughs> 부러워. 와, 이거 나 실물 처음 봐.
진짜.
완전 예쁘다.
어, 진짜? 그니까. 야, 씨, 대박. 아, 너무 좋아.
너 어떻게 이렇게 침착한 앨범깡을 할 수 있어?
드림이잖아. 그리고 나 약간 이미, 이미 지성이 이, 이 판에 나왔고, 다 이제 다 있어가지고.
아, 맞네, 맞네.
아, 근데 그, 아씨, 나 그 핑크 지성이가 없는 것 같은데?
핑크 지성이 뭐지? 아, 이거.
이거 핑크 지성. 씨, 어딨어?
설마.
아니야, 근데 이거 그, 여기 있다. 아, 그치. 개 이뻐.
대박. 대박.
이거 미쳤다.
다른 버전이네? 우와. 완전 예뻐.
헐.
야, 너 중복 하나도 없어.
그니까.
대박인데?
자, 이제 디지팩입니다.
쩐다.
존나 많아. 씨, 나이순으로 까야겠다. 나 이런 거에 집착하는 사람이라. 마크. 이거 디지팩 처음 까봐가지고.
아, 맞네.
카가 어딨어요?
이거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어.
어?
와, 진짜 쩐다.
진.
이 커버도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완전 마음에 들어.
그니까. 존나 귀여워.
그니까.
아씨, 이거 나 이거 귀찮다, 이걸 다 떼. 어?
어?
헉! 찬이.
야, 너 진짜 중복 하나도 안 나온다.
응. 아, 이게 진짜 커버를 다 다른 걸 산 게 약간 신의 한 수야. 나 중복이 안 나옴.
아니, 근데 나는 하트에서 마크 제노 샀는데 거기 다 천러가 나왔거든?
응. 응.
그래서 니바뮤를 가서 지성이를 깠는데 천러가 나왔어.
아. 응. 어? 어?
어?
헉!
대박. 야, 너 뭐야?
그니까. 나 중복 하나도 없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 디지팩 포카 너무 예뻐.
이게 아이스구나. 예쁠 수밖에.
어. 헐.
재민이. 역시 나는 나 재민잡이다.
그러게? 너 완전 재능갑이네?
재민이 거에선 누가 나올까요? 아, 근데 재민이 커버가 진짜 레전드 아니야?
그니까 너무 예뻐.
진짜 겐지 이렇게 잘 어울리는 사람 처음 봐. 탈탈탈 나오라고. 응, 티켓 뺏고? 아이씨, 안 나와.
누굴까, 누굴까?
어?
어, 여기 있다.
이 천러 같아, 글씨가.
어, 그지?
응, 헉, 천러.
어, 맞네, 맞네. 크다. 난 천러 이 포카도 마음에 들어.
나도.
어떻게 두 장 남았어.
아, 떨려. 아, 지성이 한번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이미 있지만 그래도 더 하고 싶어. <laughs> 나 이거.
당연하지. 나 근데 마크 나오면 진짜 질투할 거야.
어? 제노?
제발.
야, 미쳤다.
완전 예쁘잖아, 이거?
개이뻐. 응.
그지? 너 진짜 완전 성공적인 앨범깡이다.
귀여워.
대박인데?
너무 즐거워.
과연 마지막은 마크면 진짜 될지도 몰라.
너 마크 없어, 아직?
어, 없어. 디지팩 없어.
대박!
이거 진짜 예쁘잖아.
너무 귀여워.
대박, 완전 성공적이네. 그리고 이거, 이것도 줄게.
어, 맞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대박.
어, 누굴까? 두근두근.
누굴까 이래.
어이, 죄송해요.
이제지?
아, 어머, 요즘에 오피피도 끼워서 준다.
쓰리 재민이네. 역시 재민이 너네 집 잘 찾아온다.
그니까.
대박. 이렇게 성공적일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어떻게 마크만 안 나와줄 수가 있지?
그니까. 마크 비싼 남자야. 마크가 뒤집혀가지고 없어?
어, 없어.
찍어드릴까요? 어? 어떡해, 시간 제한 있어가지고. 아.
어떡하죠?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약간 해파리색이다. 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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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야, 이거 어려운데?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어려워. 야, 너무 허망하게. 아, 어떡해, 계속 쳐다보고 있어. 오, 대박. 아, 여기 가는 거. 끝난 건 줄. 어, 어, 죽었어. 안 돼. 세상에. 개귀여워. 마크 형이 생각보다 잘하더라. 와, 팔백은 어떻게 한 거야? 개무서운데? 끝난 건가? 우리 솔로를 이겨보자. 네, 열네 장 확인되셨고요. 손목 팔찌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뭔가 조금 따뜻해질 때가 있잖아, 밤에는. 땀이 나더라고, 몸에서. 근데 눈은 걸으면서
오. 너 먹으러 갈까 그럼? 귀여워. <laughs> 마크 카페.
드디어 온.
선생님, 고맙습니다.
얘 진짜 예쁨. 내가 보고 이만큼 이거 진짜 너무 예쁜 거야.
너무 아름답다.
진짜.
어떡해. 어, 그래도 이거 찾았네, 탐로도.
어, 내가 뒤져서 찾았어.
<laughs> 고마워. 아, 이거 들고 가야 되는 게 너무.
<laughs> 아니 진짜 이러고 가서 이러고.
아, 뭐 전공책도 아니고.